더불어민주당이 대전과 충남 4곳을 포함해 이번 총선에서 1차 경선 지역을 발표했습니다. 거물급 현역 의원이 있는 지역들도 경선 대상에 올라 생존 경쟁이 치열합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민주당이 1차 경선 지역으로 발표한 대전 충남 4곳 중 3곳은 현역 의원이 있는 지역구로 현역도 안심할 수 없는 구도입니다. 대전에선 이상민 의원의 지역구인 유성을이 포함돼 환경운동연합 사무처장 출신인 김종남 전 대전시 정책자문관과 경선을 치르게 됐습니다. 4선 중진 의원의 여성 환경운동가가 맞붙은 셈인데 김종남 예비후보가 여성과 정치신인 가산점을 받지만 이상민 의원의 인지도를 넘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충남 역시 현역인 당진 어기구 의원이 한광희 예비후보와 맞붙게 됐습니다. 논산계룡 금산은 구수한 입담으로 활약했던 김종민 의원과 최초의 여성 장군으로 유명한 양승숙 전 국군 간호사관학교장의 대결이 확정됐습니다. 대전 동구는 당초 전략 공천설이 나왔지만 37살인 장철민 전 보좌관과 정경수 변호사가 경선 대상으로 청년과 여성의 대결입니다. 경선은 당원과 여론조사 비율을 절반씩 반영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24일부터 사흘간 이어지는데 내부 대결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이 이미 굉장히 치열한 곳. 그렇게 해서 빠른 시간 안에 그 상황을 좀 정리하는 게 본선을 위해서 낫겠다고 판단되는 그곳을 우선적으로 좀 선택을 했고.
민주당은 모레 2차 경선 지역을 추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대전 충남에서 현역 의원이 있는 복수 공천 신청 지역은 이외에도 천안갑과 천안병이 포함돼 있어 추가 경선 발표가 관심입니다. 경선 지역 발표가 끝난 이후엔 인재 영입 인사들을 충청권 등에 어떻게 배치할지 결정될 것으로 보여 민주당 내 경쟁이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TJB 김성민입니다.